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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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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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네, 이렇게 구경하면 아, 그래요? 와. 이 인형도 잘 있는데 다. 다 있지. 다 있어요, 인형. 인형도 다 있고. 오늘 기분이요? 새롭게 태어난 기분이랄까? 아니, 사실 생일 때마다 매번 이렇게 행복하게 보내고 있어가지고 저는 너무 감사하죠. 이렇게 하나하나 보면서 이제 새롭다, 뭔가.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구나. 그니까요. 아, 매번 생각나죠. 왜냐면은 저는 웃기시지 않겠지만 다 보고 있어요. 제가 다 하나하나 확인하고 있습니다. 제가 막 일일이 막 답장을 드리거나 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항상 이제 제가 이제 너무 저를 생각해 주시는 마음이 너무 저도 감사하다 보니까 항상 궁금해요, 일상이. 제 일상을 궁금해 해주시는 것처럼 저도 다 일상이 궁금해서 어디 갔고 뭐 이런 거 다 보고 있어요. 왜 눈시울이 이렇게 <laughs> 다 정말 잘 지내고 계신가? 어디 아프시진 않은가? 오늘 식사는 제대로 하셨을까? 여긴 약간 운동선수 눈이네. 그 다음에 이 불명대가 저쪽이랑 팬싸랑 섞여있고, 이때가 생일 때. 그 다음에 이거는 팬 아닌데 그거다. 그 팬사인회, 콘서트, 그 다음에 롤렉스 첫날, 그 다음에 그건 억새 축제, 키드 무대 인사, 그 다음에 팬싸. 저 햄버거 <laughs> 테무에서 산 건데. <laughs> 와. 아니 또 이런 영상을 또 언제 이렇게 준비했대? 어머. 같이 불러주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승원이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원 빌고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제가 고마워요. 이렇게 제 생일 너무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줘서 매번, 진짜 매번 제가 직접 그렸고 맡겼는데 또 잘 해주셔가지고 카메라 소리밖에 안 들리는 것 같아. 이렇게 여기다 여기다 여기. 제가 그렸죠? 제가 그리는 영상 한번 보고 만든 거예요, 제가. 그래서 보면은 막 이런 선들이 제 각각이에요. <laughs> 제가 그려가지고 이 파도 치는 바다에 제가 닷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뭔가 뭐랄까 그 우직하고 강함의 상징이라고 해야 되나? 거센 파도에도 이제 흔들리지 않고 해군이 좋아서 가게 되었고요. 그중에서 닷을 되게 좋아해서 표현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패드로 그렸고요. <laughs> 그냥 이렇게 조그만하게 선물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가끔 이제 목에 그냥 이렇게 그냥 막 메고 다니기도 하고 그냥 똑같이 가방에도 메고 다니기도 하고 그냥 뭐 이렇게 돌려 쓰고 다니기도 하고 <laughs> 잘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닙니다. 제가 더 감사하죠. 아무튼 제 마음이에요. 감사합니다.
됐다. 사진 찍어야지. 갈게요. 감사합니다.
와, 여기 진짜 신촌 진짜 오랜만에 오거든요. 여기 원래 올 일이 없었거든요. 없어, 조만간. 춥습니다. 오늘 날이 너무 춥고 이렇게 추운 날 태어났다는 게 <laughs> 믿기지가 않고. 엄청 무거워요. 찍어주시죠. MZ샷을 내리고 네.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세요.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네. 이제 뮤지컬 작품을 하나 하게 돼가지고 처음 하는 작품인데 또 이렇게 좋은 기회가 와서 또 긴장되는 마음으로 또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 잘 하고 있으니까요. 그때는 브론스키로 <laughs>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많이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또 너무 감사합니다. 한번 잘 준비해서 또 멋진 공연 네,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승원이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죄송하지만 선물을 제가 만들었어요. 이 스티커도 그 제작을 직접 했고 루이가 들어가 있고 이게 반다나거든요. 근데 반다나를 쓰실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이제 면 스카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제가 디자인을 했어요. 직접 제가 그렸고요. 제가 하나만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뭔가 제가 생각했을 때 거센 파도는 그러니까 어떤 시련이나 이제 힘든 상황이 와도 그냥 이렇게 우직하게 이제 가슴 이제 흔들리지 않거든요. 항상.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보고 싶었어요. 크게 의미가 있는 건 아닌데 감사합니다. 그래서 드리고 싶어서 조그맣게 준비를 다 드리면 안 돼요? 제가 엄청 너무 선물은 당연히 다 가지셨으면 좋겠고 한번 봐볼게요. 아, 질문. 어떤 이미지였으면 멋있는 가수가 되고 싶나요? 아니면 귀엽고 실력이 있는? 근데 요즘은 이제 다 너무 이제 뭐랄까요? 다재다능한 시대가 와가지고 전 뭐 다 가졌으면 좋겠는데 제가 뜯어 그래요. 저는 다 하고 싶어요. 멋있는 가수도 되고 싶고 실력도 겸비해야 되고 겸손하고 항상 유머러스하고 재치도 있어야 되고 내 사람을 챙길 줄 아는 사람. 오늘은 승원데이 생일 축하하고 어디서든 빛나는 존재가 되기를. 저도 많이 사랑하고 많이 아낍니다. 정말 많이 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제가 사실 저는 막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을 저를 이제 많이 이렇게 태그를 해주시잖아요. 뭐 태그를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뭐 아니면은 뭐 어디 식사를 하러 가실 거나 카페 가실 때 이렇게 이제 포카 들고 가시고 다 보고 있습니다. 진짜 다 보고 있어요. 생일 축하해요. 사랑스러운 승원님이 우리와 함께해서 정말 행복해요. 저도 너무 25일이 이렇게 행복한 날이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감사합니다. 갈게요. 조심히 가세요.